네, 안녕하세요. 주부일상텃밭입니다. 6월 말 되니까 나방 애벌레가, 청벌레가 엄청 고추를 먹었네요. 여기 지금 구멍, 한 나무에서 이렇게 구멍이 났죠. 이거 그 안에 들어있는지, 또 요것도 구멍이 있죠. 저거 어떻게 해서 이 구멍을 있겠다 하고 발견했냐면, 이 고추가 그 고추하고 그 고추 잡고 있는 이 부위가 노랗지요. 요 노랗게 고추가 노란 거는 분명히 벌레가 먹은 거거든요. 다른 건 새파란데 벌레가 먹은 거는 이렇게 노랗게 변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 한 나무에 보니까 지금 두 구멍이 지금 요 두 개, 요 구멍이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두 개 먹고 나왔죠. 먹고 이 안에는 지금 구멍이 두 개는 요 안에는 지금 벌레가 나왔습니다. 그래갖고 요 고추에 또 요 고추 또 벌레가 있고, 그런데 이 고추를 먼저 먹은 것 같은데 이 두 개를 지금 한 나무에 두 개를 땄는데 또 다른 데로 옮겨갔는 모양이에요. 아, 요 구멍이 있네. 요 또 고추 구멍이 뚫다 말았나 이거는? 아, 뚫다 말았구만. 그럼 요 두 개에서 지금 벌레가 있는가 없는가 확인해 보면 알겠죠. 벌레가 아주 요 안에 들어있는지, 요 안에 들어있으면 벌레 잡은 거고, 요 벌레 요 있습니다. 요 봐, 벌레. 요 벌레 있죠, 여기. 예. 이 고추가 이렇게 노랗게 된 있는 데는 꼭 벌레가 한 마리 있습니다. 이게 요런 고추를 찾아 가지고 그 나무에는 벌레를 무조건 잡아주면은, 그건 이 나머지 지금 하나, 둘, 셋, 네 개, 다섯 개. 지금 다섯 개는 이 벌레를 잡아주면은 지금 다섯 개는 고추 살린 겁니다. 이걸 안 잡아주면은 이 벌레가 다시 또 다른 고추로 가가지고 또 먹고 구멍을 내놓는답니다. 지금 뭐 요 고추 한 나무에서 지금 고추 그 벌레 하나가 고추를 두 개를 먹었습니다. 조금 이래 먹다 보면 또 다른 구멍을 뚫어 갖고 고추를 또 옮겨갑니다. 옮겨가. 자, 이런 나무가 회복이 있어. 그러면 이 벌레를 요 잡았겠, 요 확인했죠. 요 벌레 이거. 이거는 벌레 요 안에 있죠. 이 벌레 잘 보이나 모르겠네. 요 있네, 벌레. 벌레 요 있죠, 이거. 이건 이제는 이 나무에는 벌레 더 이상 안 붙습니다. 벌레 잡았기 확인했기 때문에, 벌레 잡았기 때문에. 아, 자, 그래도 벌레를 지금 잡아줬기 때문에 요 6개는 고추를, 빨간 고추를 딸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확인을 안 하면은 한 나무에 고추 여런 걸 이 벌레 하나가 뭐 10개도 작살을 내거든요. 고추 달려 있는 거 다 옮겨가면서 이 고추 저 고추 구멍을 뻥뻥뻥 뚫어 놓습니다. 자, 요렇게 확인해서 잡아주면은 고추 지금 6개는 저거 뭐이고 살린 거죠. 예, 벌레한테 뺏기지 않을 거죠. 예. 여기도 있다. 자, 여기도. 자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 고추에 저 노란 거 지금 잘 보이는가 모르겠네. 지금 노란 고추 여기 있지요. 노란 고추. 노란 고추는 눈에 잘 띄잖아요. 그죠? 새파란 거 중에서 노랗게 변한 거는 눈에 잘 띄거든요. 자, 이걸 이제 따 보겠습니다. 쉽게 따집니다. 이거. 이거 구멍 났지요, 여기. 어디 갔노? 아, 잘 안 잡히네. 요 구멍 났지요. 요래 갖고 벌레 먹고 또 고추 요 옆에 요거 바로 옆에 거 또 구멍 뚫었습니다. 이렇게 바로 옆에 거 요거 요 구멍 또 났지요. 자, 그 다음에 또 구멍 뚫은 거 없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예. 자, 고추가 요 주렁주렁 했습니다. 요 지금 이걸, 아, 요 또 그거 노린재도 있네. 아이고야, 노린재도 지금 한 마리는 들어갔다. 한 마리는 잡았는데. 자, 좀 요 고추가 한 10개 정도는 달려 있습니다. 이 벌레를 안 잡아주면은 요 10개를 다 먹습니다. 이 고추 한 마리가. 요 안에 저 벌레가 있나 없나 확인하면은, 벌레를 확인해가 잡아주면은 고추 10개를 이제 그 빨간 고추 만드는 거고, 지금 없습니다. 요 두 개에는. 허허. 벌레가 어디 먹고 또 옮겼어요. 어디 고추에 갔는지 찾아야 됩니다. 이거 안 찾으면은 이거 10개를 고추가 하나가, 애벌레 하나가 10개를 다 먹습니다. 아, 이거 없는데 못 찾겠네. 이 나무는 못 찾겠습니다. 지금 애벌레가 어디로 들어가 있는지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고추가 노랗게 고추를 잡아주고 있는 그 고추가 노랗게 변한 것만 딱 찾으면은 그 찾은 나무는 꼭 벌레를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고추에 그 나무에 뭐 10개, 15개 달려 있으면 그 고추는 다 성공하겠죠. 지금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방제를 하다가 보면은 고추가 노랗게 딱 보면은 그 중에 한 10개 중에 노란 거 하나가 딱 있어요. 그거 벌레 딱 묻으면 그거 따내고 그 옆에 또 옮길 수도 있으니까 구멍 난 거 찾아가지고 따주면은 벌레만 잡아내면은 그 나무에 달리가 있는 그 고추는 다 살리겠지요. 아, 이거 하나 또 떨어져 있습니다. 지줄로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. 그러면 분명히 이 나무에는 벌레가 한 마리 있다는 거거든요. 자, 확인해 보게요. 요 구멍 났죠? 분명히 요 구멍 났어요. 봐라. 요 안에 벌레가 있으면 다행인데 요 달려있는 이 고추가 지금 이렇게 많이 달려있어요. 이렇게 많이 달려있는데 여기에 또 옮겨 갔을 수도 있겠어요. 자, 옮겨 갔는가 안 갔는가 요걸 한번 딱 이리 이거 보면 알겠죠. 이렇게 갈려 보면은 요 안에 벌레가 있으면 천만 요 한 개만 먹은 거고 재수지요. 근데 벌레가 요 안에 없을 것 같아요. 또 다른 데 옮겨 갔는데 그 구멍이 없습니다. 벌레 구멍이 안 보입니다. 달려 있는 중에서. 아, 없다 벌레. 아, 어디 또 구멍을 뚫고 갔는가 모르겠네. 죽을 수도 있고 벌레가. 근데 다른 데는 구멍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다른 거는 딱 옆에 걸 딱 묶고 있는데, 자, 여기도 지금 이 나무에도 지금 요 새까만 거 요거 있죠. 요 벌레 문 겁니다. 요거. 응? 이는 벌레 안 먹었는데? 근데 고추가 왜 땡글땡글 해가 있지? 희한하네. 자, 이런 식으로. 아, 이런 식으로 고추를 관심을 가지면은 뭐 또 달려있는 고추는 지켜낼 수 있겠죠. 야, 이거 또 노린재. 잘 살펴보면은 대량으로, 그러니까 막 한 텃밭에서 요 자기 먹을 거 심으신 분들은 이렇게 잘 살펴보면은 벌레를 다 잡을 수 있습니다. 한 나무에 벌레 노란 거, 고추 노란 거 하나 확인하면은 그 주위에 구멍 난 거 따주고, 또 따가지고 그 벌레를 확인하면은 이제 그 나무에 붙어 있는 고추는 다 지켜낼 수 있는 거죠. 예. 자, 올해는 고추, 여기도 좀 색깔이 고추가 이상한 게 하나 있습니다.
이 벌써 붉은 고추가 되려고 하는 모양이에요. 이거 색깔 이거 조금만 해가지고 신기하네. 이 자그마한 게 지금 벌레 무서 그런 줄 알고 보니까 이게 붉은 고추가 되려고 지금 이렇게 빨갛게 되어 가는 겁니다. 처음입니다. 이 밭에서는 이거 빨간 고추가, 작은 고추가 냅다 하더니만은 조그만한 게 요게 지금 붉은 고추가 되려고 합니다. 아, 이거 이 밭에서는 제일로 먼저 붉은 고추가 될 것 같습니다. 예. 아, 이거 붉은 고추가 벌써 한 개 떼가 있다. 여기에. 여기 보세요. 작은 고추가 냅다 하더니만은 요 붉은 고추가 진짜 보이나 모르겠네. 보입니까? 여기 붉은 고추 여기 빨갛게 대가 있지요. 자, 이게 작은 게 고추가 지금 붉은 고추가 되려고 합니다. 하. 그런데 이 나무가 또 그 노린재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 아이고, 떨어졌다. 한 마리 어디 갔노? 야, 니 여기가 너 집이 아닌데 어디 가뿐노? 자, 그리고 노린재 알도 많이, 고추 이파리 뒤에 노린재 알도 많이 까놨습니다. 자, 와, 또 하나, 이파리에 두 개, 요, 세 개, 네 이파리에다가 알을 다 실어 놨습니다. 이거 다 부화되면은 큰일 나겠죠? 아, 이것도 있다. 다섯 이파리, 다섯 이파리에 노린재 알을 까놨습니다. 그게 이제 부화가 되면은 잔잔한 벌레가 이 이파리에 또 많이 붙겠죠. 이것도 있다. 노린재 알 이것도 있다. 자, 이런 거 다 제거해 줘야 되겠죠. 부화하지 못하도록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노린재 여기도 있나? 이건 죽은 거네. 자, 이것도 노린재 또 있다. 아, 올해는 벌레가 너무 많이 기승을 부립니다. 예. 방제를 철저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요 고추 요 벌레 문 겁니다. 다 이거 다 따가지고 확인하고 벌레 확인하고. 자, 또 일주일 뒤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철두철미하게 또 방제를 해야 되겠습니다.
작년에는 저는 9월달 돼가지고 고추벌레, 청벌레를 때문에 달린 고추 다 떨어지더라고요. 예, 요, 저거 또 있네. 자, 이 고추가 또 노랑스름하게 이렇게 누렇게 돼 있어서 제가 보니까 자, 구멍이 나가 있죠. 밑에 구멍은 나온 구멍이고, 큰 거는 나온 구멍이고, 또 위에는 작은 구멍은 들어간 구멍이고. 그렇죠. 자, 이것도 그냥 손만 대도 떨어집니다. 요 안에 벌레가 있으면 천만 다행인데 벌레가 없을 것 같아요. 구멍이 두 개면은 분명히 구멍 하나에 들어가 갖고 나왔거든요. 근데 나와가지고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다. 없습니다. 다른 고추 볼까요? 이건 고추가 많이 안 달렸는데 다른 고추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, 안 그러면은 벌레가 죽었나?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. 구멍. 이런 건 또 어쩔 수가 없죠. 자, 고추가 약간 노랗게 변했다 하면 한번 유심히 봐가지고 그거 따주고 벌레 잡아주고 이러면은 고추 요, 자, 여기 한 나무에 조그마한 나무인데 이거는 고추가 지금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가 달리가 있는, 다섯 개가 달리가 있는데 큰 거 두 개를 옮겨가면서 벌레가 먹어버렸어요. 이런 거는 밑에 지금 고추가 초롱초롱하게 달려가 있죠, 이렇게. 근데 이 나무는 벌레가 안 묻습니다. 뭐 벌레가 잘 못 받는 모양입니다. 예. 자, 벌레가 좋아하는 나무가 있는지 뭐 어찌 된 건지, 예, 그렇네요. 예.